폐색전증은 폐의 혈관이 부분적 또는 전체적으로 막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. 이로 인해 산소 공급이 제한되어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1. 산소 공급이 제한되므로 호흡 곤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는 가벼운 활동이나 휴식 상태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2. 폐의 혈관이 막히면서 가슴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는 가슴 압박 또는 찢는 느낌과 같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3. 폐쇄 현상으로 인해 기침이 나타날 수 있으며 가래와 함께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4. 폐색전증으로 인해 산소 공급이 제한되면서 피부가 변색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입술, 손가락, 발가락이 푸르게 변할 수 있습니다. 5. 산소 공급 부족으로 인해 혼동 상태나 의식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폐색전증 증상이 있을 경우 호흡기과 또는 응급실을 방문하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. 호흡기과는 호흡기 질환에 전문화된 과로 폐색전증의 진단과 치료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응급실은 급성호흡 곤란이나 심각한 증상이 발생한 경우 신속한 응급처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폐색전증 증상이 있는 경우 호흡기과를 찾아 상담하거나 응급실에 신속히 방문하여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